뉴비인데요. 무슨 영웅이 가장 좋아요? 넬리아가 좋아요. 성능은 됐고 컨트롤이 편한 캐릭터는요? 넬리아가 편해요. 제가 자동을 많이 돌려서 그러는데 넬리아 쓰세요. 대체 넬리아가 얼마나 좋길래 뉴비는 넬리아만 추천받을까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일 스킬 황혼의 불길입니다. 좁은 범위에 강한 타격을 주며 두 번 쓸 수 있습니다. 두 번 쓸 수 있습니다. 넬리아의 폭딜을 담당합니다. 강화 시 범위가 상당히 넓어지고 확률로 기절을 겁니다. 이 스킬 황혼의 꽃입니다. 보라색 유도 구체를 생성해 지속적으로 적을 공격합니다. 넬리아가 사기라는 소리를 듣게 만들어준 일 등 공신 스킬입니다. 자동 조준, 좁은 범위기, 그리고 지속딜을 담당합니다. 강화 시 치명타 버프가 생기고 구체 수가 거의 두 배로 늘어납니다. 패시브 황혼의 저주입니다. 때린 상대를 또 때리는 지속딜 스킬이며 받는 힐량을 반토막 내고 알게 모르게 딜의 상당 부분을 차지합니다. 강화 시 치유 감소, 데미지 수치 상승과 주는 스킬 피해 감소가 붙습니다. 필살기 황혼의 대폭발입니다. 이로써 저희는 운영진이 스킬 이름을 짓기가 귀찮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킬 성능은 사십 코스트답게 화끈하지만 이 타 스킬이라서 치명타 여부가 중요합니다.
모조리 사라져라!
사실상 넬리아를 얻으면 장비만 맞추고 바로 실전 투입이 가능합니다. 자신이 삼 초 영웅을 한 줄 이상 가지고 있다, 이런 게 아니라면요. 기본 딜링 메커니즘이 좋아서 최소한의 투자로 최대한의 효율을 뽑아낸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일 스킬, 이 스킬, 패시브가 폭딜, 지속딜, 지속딜인데 이 중에서 두 개를 일 코스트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딜이 이렇게 강한데 치명타 버프도 있고 적에게 디버프도 걸고 대전에서는 기절로 변수 창조도 가능합니다. 이 스킬이 자동 조준의 저코스트라 자동도 잘 돌 수 있고 통컨을 해도 편합니다. 일단 얻기만 하면 어디든 쓸 수 있습니다. 로얄 뽑기, 프리미엄 뽑기 누적 보상을 제외한 에스에스 선택권에서 얻을 수 없습니다. 즉, 이벤트를 통해서나 모험을 밀어서 얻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뉴비에게 권장되는 영웅이지만 뉴비가 얻기 굉장히 어려운 영웅입니다. 현질을 하거나 로얄 뽑기권을 모아 기도하는 수밖에 없죠. 그리고 넬리아의 효율이 압도적이라 다른 영웅을 사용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나는 베르너를 열심히 육 초월 했는데 넬리아가 딜이 더 잘 나와. 그래서 베르너를 키워놨는데 넬리아를 써. 같은 경우가 생겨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딜러가 굳이 필요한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현 시점 극후반으로 가면 체이서 이십 단계 딜러들에게 밀린다는 점도 오래 플레이하신 유저들에겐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저각성이면 이 스킬만, 고각성이면 일 스킬까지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필살기 등 스킬을 쓰기 전 이 스킬을 통해 패시브를 묻혀놓아야 데미지가 더 잘 들어갑니다. 딜의 핵심인 이 스킬이 유도라서 널널하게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주의점은 이 스킬이 공격력 높은 몹을 추적하니 화력 집중이 필요한 곳은 몰이기로 함께 몰아잡는 게 좋습니다. 모든 곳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모험이면 모험, 월보면 월보, 대전이면 대전, 자동이면 자동. 쓰고 싶은 곳에 쓰시면 되니 일단 얻으셨다면 무조건 키우시는 걸 추천합니다. 마법 피해를 엄청나게 올려주는 진. 넬리아의 치명타 버프로 탱킹 안정성을 더하면서 스킬 피해 버프를 주는 제로. 안정성은 제일 좋지만 딜 기여는 빡센 로난. 모든 영웅, 특히 마법형과 궁합이 맞는 그랑디엠. 넬리아가 딜을 넣기 편하게 모아주고 버프, 약간의 생존성까지 주는 이오. 지속 딜링은 최고지만 코스트를 많이 먹는 마리 등과 조합이 좋습니다. 애초에 노리고 만든 캐릭터예요. 선택권으로 선택도 안되면서 뉴비든 고인물이든 두루 쓰이고 만능인 캐릭터? 이만한 범용성 영웅은 그체 유일 넬리아 하나밖에 없습니다. 영상을 통해 넬리아의 사기성에 대한 설명은 잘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없으면 게임 진행이 안되는 건 아니니까 넬리아가 없다고 너무 낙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